아, 저 지금 십자가 메고 지금 교회 갑니다, 여러분들. 교회. 너무 좋아. 그럼 여기가 넣은 것 같은데. 기억이 안 나. 여기 다 한 개 넣은 것 같은데? 아닌가? 기억이 안 난다. 팔로우요? 감사합니다. 팔로우 해주시면 너무 좋죠. 팔로우 해주시면 너무 좋죠. 팔로우 해주시면 너무 좋아요. 네, 여러분들 많이 한 번씩 들어주세요. 댓글 상 여기 열었습니다, 여러분들. 시청자들과 댓글을 통해 대화를 시작해보요. 여러분들, 저 지금 교회 가고 있습니다. 교회 가면서 사람들한테 많은 관심을 받을 건 아니고요. 저 틱톡하는 늑대예요, 여러분들. 상이TV는 상이TV로 했는데, 늑대로 하면 그냥 원래 유튜브 이름은 상이TV고 상이TV로 하고 있고, 똑같은 이름 하면 나 알아볼까봐 그래가지고 상이TV로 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상이TV가 제 이름 따서 하거나. 네, 여러분들 많이 들어가세요. 까이까님 너무 좋아, 너무 좋아요. 리액션 안 하고요. 후원도 안 됩니다. 왜 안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. 틱톡하는 늑대예요. 저 아시면 많이 들어와주세요, 여러분들. 유튜브에 뜰 거 아닙니까? 저 빨리 들어와주세요. 유튜브에 뜰 거 아닙니까? 빨리 들어와주세요, 여러분들. 아, 쇼츠를 키면 사람들 많이 들어오던데. 이렇게 사람들 한 명도 안 들어와. 노래 한 개 틀어드릴까요? 재미없으니까 안 들어오나? 사람들이 왜 이렇게 안 들어오냐? 쌍이TV라고 검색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탭탭 탭탭을 하면 건강이 좋아져요. 세상이 밝아져요. 뿅. 탭탭 한 번씩만 해주세요. 탭탭 탭탭 please tap tap 한 번씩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발음이 안 좋다고 하는데 발음이 진짜 안 좋아요. 아, 댓글을 어려운 댓글 조금 잘 못 읽고요. 쉬운 댓글은 그런 걸 다 읽을 수 있습니다. 저랑 좀 처음 들어오신 분들 많으니까 쉽게 끝말잇기로 한번 가보시죠. 늑대라고 했죠? 늑둥이들이라고 해볼게요. 카톡 아이디. Thank you. 아씨, 나갔어. 한 명도 안 들어왔네 지금. 방송에서 욕하는 사람들 다 전화해 올리는 거니까 그냥 욕하지 마시고 어디 갔다 올게요. 방송 어떻게 한 어디 갔다 올게요. 방송 안 해. 네.